야. 얘 봐요. 얘 봐. 엄마 얘 봐. 가재 일 킬로그램만 주실래요?
네. 이제 왔어?
응, 다른 것 좀 사갖고.
네, 그래요? 일 킬로그램만?
네.
음, 쪄먹게?
네.
네, 쪄먹으면 맛있어.
이거 내일 모레 먹어도 돼요?
내일 모레 먹을 것 같으면은 저기야 김치냉장고에 넣어놔요.
네. 김치냉장고요?
네. 한번 수돗물에만 씻어서 그냥 물 냄비에다 그냥 물 넣고 삶던지 아니면 찌든지.
아, 네네. 아,
그럼, 그럼 지금 그게 만 오천 원이에요?
어.
네, 만 오천 원.
저희는 인천종합어시장에서 갯가재 일 킬로그램를 구입했고요.
오, 살아있어.
키로당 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마릿수를 세어보니 스물네 마리 정도 됐었어요.
얘 봐, 엄마. 난리 났어. 싱싱해. 난리 났습니다. 막 살아있는 거를 거기 사갖고 온 거라. 야. 얘 봐요. 얘 봐. 엄마 얘 봐.
저희가 갯가재를 구입한 지 세 시간 정도 지난 상태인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살아있고 이렇게 막 움직이죠.
야, 사진 좀 찍자. 가만히 좀 있어봐.
어, 저희가 엄청 싱싱한 갯가재를 구입해온 것 같아 너무 기쁩니다.
엄마 이거 봐.
갯가재를 수돗물에 씻어서 이렇게 찜기에 올렸는데 아직까지도 이렇게 살아있더라고요. 어, 이, 이 녀석 아주 생명력이 장난 아닙니다.
다른 놈들은 지금 오면서 얼음에 다 기절한 것 같은데 얘 혼자 열심히 살아있네요. 응, 얘 조그만 게 강하네. 어, 이제 좀 가시려고 하는데 불을 켜주겠습니다. 어, 아직도 열심히 움직입니다. 오,
이렇게 갯가재를 찜기에 올려서 십오 분 정도 쪄줍니다.
잡았어.
마릿수에 따라 시간은 달라질 수 있으니 유의하세요. 와, 이렇게 갯가재가 쪄졌는데요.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MoonMay TV 구독자 여러분, 문메이티비의 문입니다. 어, 오늘은 바다의 무법자라고 하는 갯가재 먹어보려고 하는데요. 어, 이거 영어로는 mantis shrimp라 그래요. 어, 그리고 제철은 오월부터 칠월이라고 하는데 이제 오월 초여서 갯가재가 엄청 수산물 시장에 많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크기가 엄청 커요. 저희 사월에도 막 그 수산물 시장에서 팔고 있었는데 지금 오월 되니까 크기가 엄청 커요. 그리고 산란기여서 이렇게 알이 있는 애들도 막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이거 인천 연안부두 종합어시장에서 구입했고요. 어, 일 킬로그램에 가격은 만 오천 원에 구입했습니다. 냉동 아니고 생물 사왔습니다. 먹기 전에 제 마스코트 소개해 드릴게요. 제 마스코트 시바예요. 오늘은 갯가재 먹을 거야, 시바야. 좋지?
이 영상을 보시고 갯가재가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여러분 먹어보겠습니다. 어, 남자 성인 손에 한 뼘 크기 정도 되네요. 그래서 껍질이 엄청 딱딱하고 어, 꼬리 쪽은 진짜 딱딱해요. 그리고 바닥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일단 순서는 상관없이 머리와 꼬리를 잘라주고 옆면 이렇게 잘라주시고 일단 잘라주고, 이거 너무 많이 잘랐는데, 그 다음에 꼬리 부분도 잘라주고 옆에 잘라주고, 무슨 옛날에 어릴 때 색종이 접기 시간인 것 같네요. 그 이영만 아저씨인가?
허영만?
허영만 아저씨인가? 그 다음에 밑에 부분을 먼저 제거해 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등껍질을 아까 해봤더니 어 이게 아 네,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짜자잔, 어우 씨. 이렇게 뜯어주시고, 이제 이 살 남았죠? 이거를 촥, 아, 나왔습니다. 이 새끼 몸뚱이만 컸지 살이 얼마 없네요. 이거를 그냥 한번 안 찍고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크랩살이랑 음, 새우랑 되게 믹싱 해 놓은 것 같아요. 음, 막 되게 부드러운 편이고 엄청 막 짜거나 그러진 않네요. 저희가 삶을 때 간을 잘해서 그런가?
간 안 했어요. 그냥 씻어서만 그냥.
어, 저희는 그냥 씻어서만 삶았는데 막 하나도 짜지 않네요. 간장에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자세히 보면 귀엽게 생기지 않았나요? 안녕! 난 갯가재야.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 우! 간장에 찍어 먹어볼게요. 어. 음, 야, 이건 이렇게 해서 만 오천 원인데 되게 가성비가 좋은데요? 이거 일 킬로그램면 소주 한 두 병, 세 병 먹겠다. 지금 뭐야, 다른 갑각류가 가격이 좀 비싸잖아요. 킹크랩은 키로, 어, 시가가 키로당 뭐 육만 원에서 육만 오천 원 정도 하고, 그러면은 한 그 일 킬로그램 사면 진짜 먹을 게 없거든요. 그래서 이 점 오에서 삼 킬로그램 정도 정도는 사야 되는데, 그러면은 못해도 십만 원 이상 가격을 줘야 괜찮게 먹고 밥도 비워 먹고 하는데, 그런 가격이 너무 부담되면 갯가재 같은 거 이렇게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삼만 원만 사도 진짜 완전 친구들이나 지인하고 엄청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게 까, 까는데 잘 안 까지는 놈이 있고 잘 까지는 놈이 있어요. 근데 이게 막 실력이 아니라 잘 어떻게 쪘냐 쪄졌냐 이런 게 문제인 것 같은데, 얘는 진짜 이렇게 잘 까져요. 아까 걔는 막 손으로 잡아서 뜯어야 됐잖아요. 얘는 이렇게 진짜 부드럽게. 그 다음에 여기 등껍질에 손가락 이렇게 딱 넣어서, 손가락 넣어서 투두두두둑 하면은, 오, 얘는 완전 모양이 살아있죠? 이렇게 깨끗하게 까졌습니다. 자, 이렇게. 아, 살들이, 어, 막 투두둑 빠지는 애들은 뭐랄까, 네, 흐물흐물하고 얘는 되게 딱딱해요.
좀 단단해요?
무슨 뭐 멸치 같은데? 이거 안 익은 건가?
아니에요.
어?
알이 알. 알이 알. 그게 알이야.
아, 얘가 다른 애랑 비해서 되게 몸통이 멀렁멀렁하지 않고 딱딱했어요. 그래서 느낌이 막 멸치 같았는데, 어, 얘 왜 이렇게 딱딱하지 하고 한 입 먹었더니 이렇게, 이렇게 알이 있어요. 제가 봤을 땐 암놈이 잘 까지는 것 같아요. 이제 이거 한 다섯 개 정도 먹으면 이렇게 숙달돼서 딱 이렇게 숙달됐다고 말하는 순간이 가장 방심할 때입니다. 눈에 바로 튀어주죠. 아까 이게 등, 등껍질부터 까봤는데, 처음에 이렇게 등껍, 예, 처음에 이렇게 등껍질 잘 까주면 밑에가 까기가 어렵더라고요.
응, 걔도 알이 있다.
얘도 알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이시죠? 어, 아, 제가 봤을 때 여러분, 확실히 이거 확실한 게 순놈 암놈이 있는데, 순놈은 알이 없으니까 막 이 껍데기랑 같이 살이랑 뜯어 나오는데, 암놈은 알이 있어서 껍데기 진짜 잘 벗겨집니다. 그리고 얘는 되게 딱딱해요. 하드해요. 근데 순놈은 그냥 부드럽습니다. 멸치 볶은 거 <laughs> 같은 느낌이에요.
어, 진짜로 여기 가운데 부분은 멸치 볶은 것 같고 겉에만 부드러운 갑각류 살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 오월부터 칠월 제철인 갯가재 mantis shrimp를 먹어봤습니다. 음, 항상 제철 음식은 옳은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매월 바뀔 때 제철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기대와 또 먹고 난 다음에 행복이 너무 감사한데요. 갯가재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이면 저는 굉장히 가성비가 정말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혼자 먹을 땐 완전 배부르게 먹을 수 있고 두 사람, 세 사람 정도 먹으려면 한 이 킬로그램 정도 구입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껍질 까내는 데는 조금 번거로움이 있지만 음, 이것도 또 재미로 생각하면은 재밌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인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아무튼 오늘 이렇게 갯가재 맛있게 먹어봤고요. 여러분들도 어, 오월부터 제철인 갯가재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시바, 시바 맛있었어 오늘 갯가재? 그래, 우리 또 보자. 여러분, 오늘도 MoonMay TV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또 만나요.
Yeah. La da day, la da day, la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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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